자, 도함수의 정의에 대해서 할 건데 도함수의 정의는 이과를 선택한 아이들한테는 더 중요합니다. 얘가 도함수의 정의예요. 오케이? 내가 도함수의 함수값이 미분계수라고 했잖아. 그 얘기 뭐냐면 x에다가 a 대입해봐요. 그럼 뭐 돼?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a 플러스 h 마이너스 에프에이가 f prime a가 되죠. 무슨 얘기냐? 미분계수가 도함수의 함수값인 이유는 도함수에다가 x에다가 a 대입한 거다가 핵심인 거라고. 오케이? 그래서 우리는 도함수의 함수값을 미분계수라, 미분계수다라고 정의할 수 있는 겁니다. 오케이? 어쨌든 도함수는 이렇게 생겼다. 그래서 우리가 실제로 삼 엑스 제곱을 미분하는 거는 뒤에서 어차피 얘기할 거지만 미분법을 하면 육 엑스가 되잖아요. 근데 그냥 그렇게 쉽게 하는 게 아니, 아니더라 원래는. 그치? A fx 플러스 h니까 x 자리에다가 x 플러스 h를 대입해. 그 다음 삼 엑스 제곱을 빼봐. 그럼 내가 계산을 빨리 했다고 치자. 그러면 육 에이치엑스 플러스 삼 에이치 제곱만 남아요. 그럼 h 다 살려, 사라져 주고 h는 영으로 가니까 뒤에 거는 영으로 가고, 그치? 따라서 육 엑스만 남는다는 거지. 이게 핵심이에요. 오케이? 자, 이게 핵심이기 때문에 어, 도함수의 정의를 이용해서 미분계수 구한다. 왜냐면 얘가 f prime x니까. 됐습니까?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핵심적인 내용인 건 맞는데 어, 다항함수에서는 적어도 다항함수 범위 내에서는 미분법을 쓸 수 있더라. 물론 내가 이렇게 말하는 것도 틀린 말이야. 나중에 미적분에 가면 도, 도함수를 구하지 않고 직접 그냥 함, 어, 뭐야, 미분법이 또 따로 있어. 그치? 기존에 있는 미분법을 사용해서 더 확장된 미분법을 사용할 수 있게 하거든요. 근데 기본적으로 도함수의 정의는 잘 알고 있어야 한다. 알겠습니까? 자, 그러면 이제 미분법에 대해서 몇 가지 설명을 해보면 뭐 다 알고 있을 거라고 나는 확신해. 근데 삼 엑스 제곱 미분하면 뭡니까? 육 엑스죠. 그치? 그 다음 삼 엑스 플러스 일의 제곱을 미분하면 뭐예요? 자, 얘를 앞으로 꺼내. 육 엑스 마이너스 일에 이에서 일 하나 깎아줘. 그 다음 안에 거 미분해줘. 내가 지금 예시로 바로 보여주는 이유가 뭐냐면 얘는 이거거든요. 미분하면. 오케이? 지금 이 공식을 갖다 쓴 거야. 근데 이렇게 보는 것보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해보는 게 훨씬 더 간단하잖아. 오케이? 실전적으로 가야 돼. 어차피 연습은 연습해서 할 건데 어떻게 되는지를 봐야 되는 거니까. 다시 요번엔 이렇게 한번 해볼까? 이 엑스 플러스 일의 세제곱 미분하면 삼 이 엑스 플러스 일의 제곱까지 만들고 안에 거 미분해서 이를 한 번 더 곱해준다. 이해했어요? 이걸 이제 합성함수의 미분인데 원래는 어, 이 범위까지는 수투에 나오더라. 그래서 알고 있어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합성함 곱의 미분법, 곱의 미분법 이거를 제가 미분하라는 기호인데 앞에 거 미분하고 뒤에 거 미분하지 않고. 자, 말로 하면서 외우세요. 뒤에 거 미분하고 앞에 거 미분하지 않고 이렇게 한다더라. 미분을 하면. 오케이? 뭐 예시는 들진 않을게. 어차피 와서 문제 풀 거니까. 오케이? 기본적으로 문제 풀 때 미분법을 무조건 사용해야죠. 남 도함수의 정의를 알고 있는데 왜 미분법 써요? 어, 그건 바보 같은 말입니다. 내가 도함수의 정의를 알고 있으라고 했지 도함수의 정의를 미분법보다 우선해서 쓰라고 하는 얘기가 아니야. 둘 다 중요해. 그러니까 둘 다 알고 있어. 제발 방법이 여러 가지인데 하나만 알려고 하지 마. 쉽게 푸는 방법 그런 거 없어. 어차피 쉽게 푸는 방법 수능에서 안 나올 건데. 뭔 얘기인지 알겠습니까?